아, 저 호산종 이쁘다. <gasps> 예쁘다.
너무 맛있겠다. 잡아봐도 돼요?
아, 여기 있네? 흔들어 먹어, 흔들어봐.
흔들어봐, 베베.
흔들어봐.
<laughs> 너무 저렴해.
지원부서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어.
차이가 뭐예요, 사업부서랑?
맞아, 궁금해. 저는 사업부서도 안 가봐서.
나도 사업부서 안 가봤어.
음.
그래.
아, 그럼 사업소에서 뭐 했어요?
나 사업부서 안 가봤어.
서무?
아니, 처음에는 요금 업무 보다가 그 다음에 서무도 봤어요.
음.
거기가 잘한다고 소문났었어.
그래서 스카우트했어?
그때
음.
자색 고구마.
네.
색깔 너무 예뻐요.
예쁘다. 음.
맛도 예쁜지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 볼까요?
<laughs> 어. 저를 따라주세요.
따라볼게요.
짠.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마늘도, 마늘도 너무 맛있어.
<laughs> 숙취 어떻게 해결해요?
진짜 무조건 잠을 많이 자야 돼.
맞아요.
잠밖에 없어.
회식 있다 하면은 편의점 들려서 <laughs> 원샷 때리고.
다 먹고 해? 나도 그래.
음.
나 그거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편의점 가서 먼저 그것부터 사 먹어.
진짜.
술을 안 먹으려면 술 먹는 사람을 끊으라고 했어.
음.
그 말 딱 맞는 것 같아.
뭐 술 안 먹으면 뭐 재미가 있나 사는 게. 그래서 술 먹는 거지.
저 진짜 노잼이에요.
그래서 술 먹는 거지.
아, 저 그래서 어제 취미 하나 샀어요.
그래. 뭐?
우쿨렐레.
약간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 사람은 욕망과 허무함 사이에 이런 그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사는 거래.
이런 스타일이에요? 뭐야? 전화 끊었어야지.
아니 알라.
<laughs> 뭔 알람을 왜?
우리 병실 신문 치우고.
아, 신문 맨날 치워야 돼요?
신문 치우지.
왜?
다음날 신문도 깔아야 되니까.
박수를 쓰레기 치우고 브리핑실 바닥 청소하고
야, 개무시한다.
아, 그래요?
자네는
나를 점심 챙기고 팀장님 비용 안 맞추고 기분이 별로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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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럼 먹고 싶은 거 먹게 해줘야지.
몇 시에 와요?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십 분.
에? 너무 일찍 온다.
음.
이것도 색깔이 예쁘네.
진짜 울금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야, 이게 이게 울금 맛이구나.
울금 맛인데. 너무 이뻐요, 간판이. 깜짝 놀랐어요.
음, 그렇죠.
진짜 바뀐 거.
예.
어, 너무 예뻐.
예.
그리고 너무 이쪽에가 많이
네.
음.
발전이 돼본 것 같아.
해남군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그만하자. 이거 같이 한번 따자.
시작.
한군
해남군.
화이팅!
화이팅!
야!
오! 맛있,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아! 아!
<laughs> 계속 소리만. 어. 마지막 코스 죽.
자, 박설.
음. 음.
어, 뜨거.
음.
어, 뜨거.
잘 먹는다.
음.
나는 이거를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었다. 해창은 해창이다. 어, 해창은 원래 맛있으니까 진짜 맛있었어. 왜냐면 이거 고구마 막걸리를 어디서 먹어봐. 해남에서밖에 못 먹어보는 것 같거든요.
안녕히.
안녕.